지친 육신을 낮잠으로 달래고 있는 장고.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못한다.
데이지야, 그만해. 야, 그만해, 그만. 그만, 그만.
수면 방해에 벌떡 일어나 에라이 주인장한테 배 까는 장고.
장고, 아이고, 아이고.
그걸 또 밟고 지나가는 데이지.
야, 야, 야.
자다 깨서 뿔난 장고.
나 왜 나한테
주인장한테 데이지 쟤 좀 어떻게 해보란 듯 격렬한 몸부림.
화풀이를. 아이고, 닌 왜 나를 괴롭히노, 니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고 절대로 순딩한 놈이 아닙니다. 장난도 심하고 한성질 하는 녀석인데 베이비 데이지에겐 순딩.
데이지.
한창 입이 간지러울 때라 멈추질 않는 입질. 입질 당한 곳 자가치료. 어쩌다 얘 팔자가. 맞춰주기 버거운 데이지의 텐션.
장소를 옮겨 쉬려 해도 도무지 멈추질 않는다. 도무지 호소할 곳이라곤 주인장뿐. 참다 못해 내쫓고 철푸덕 엎드려 잠을 청하는 장고. 장고가 누우면 더 물어뜯기 좋은 장난감.
그만, 그만, 그만. 둘 다 그만. 둘 다 그만. 데이지, 마. 자꾸.
주인장 유도인 일의 만류에 잠시 소강. 그럼 그렇지. 잠시뿐이다. 체급과 연령 감안해 살짝 같이 물어주는 장고. 그러다 급 수면 모드. 팔로 잡기 좋게 잡아놓고 돼지 머릿고기. 편육 물어뜯듯 무는 데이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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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데이지.
장고는 지금 격하게 자고 싶다.
데이지, 그만, 그만. 장고 자야지. 삼촌 자야지, 임마. 자, 그만하자. 삼촌 자야지.
자꾸 놀자는 조카 재우는 듯한 팔짓. 팔로 안고 잔다. 결국 수면에 실패, 자리 옮겨 수면 시도. 육아로 지친 몸을 격하게 위로하는 장고였습니다.